향하여 이 불러드리는 이 찬양을 기뻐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섬기고 수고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의 섬김과 수고를 하나님 들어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소리가 있습니다. 연락하여 주옵소서. 허락하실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구하오니 하나님이여 내리는 여름비처럼 우리의 심령에 주의 은혜의 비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아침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소개합니다. 우리 교회는 매일매일 연대기로 읽는 성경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고 있습니다. 오늘은 신명기 십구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를 읽는 가운데 설교 본문으로는 신명기 이십 장 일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명기 이십 장 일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은 제가 가진 성경책 구약성서 이백구십삼 면 어간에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 한 절 한 절씩 저와 함께 교독하기를 원하는데 제가 먼저 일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책임자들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 하노라.
우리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은 함께 읽겠습니다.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를 데려갈까 하노라 하고, 책임자들은 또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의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될까 하노라 하고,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친 후에 군대의 지휘관들을 세워 무리를 거느리게 할지니라. 아멘. 네, 오늘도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새날 새 아침으로 찾아왔습니다. 지난밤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밤새도록 심장 마사지를 하시거나 온몸에 피가 돌기 위하여 전전긍긍하신 그런 성도님들이 계시진 않겠지요. 아마 고단한 몸을 침상에 누이고 바로 잠에 드셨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고단한 저희들의 인생을 간밤에도 지키신 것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몸에 피를 돌게 하셨고 간밤에 밤새도록 비는 내렸지만 우리에게 하나님은 새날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깨워주셨습니다. 생명 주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누가 누리지 못하는 복을 이 시간 누리며 살게 하셨는데 그 복이 궁금하지 않습니까? 특별히 현장에서 예배하는 여러분들은 그 누구보다도 그 복을 누리고 살고 계시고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분도 그 복을 누리고 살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 복은 하루의 첫 시간을, 첫 입술을 찬송으로 시작하였고 기도로 시작하고 있고 하나님하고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시작하는 복, 바로 그 복을 저와 여러분이 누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루의 첫 시간에 첫 입술의 첫 말을 원망과 탄식과 슬픔으로 시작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루의 첫 입술의 한 말을 감사요, 찬송이요, 아버지를 구하고 찾는데 사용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 복, 그 특권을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루 중 시간을 따로 떼어서 구별함으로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는 자리로 찾아 나오신 우리 성도님 모든 분들을 축복하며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이 시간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의 마음에 새겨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여름비가 내리고 있는 오늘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오늘 이 월요일이 무슨 날인지 여러분 혹시 아침 기사를 보시거나 어젯밤에 오늘을 위한 기사를 보시며 마음에 준비를 하고 오신 분이 계신가 해서 여쭤보는 겁니다. 물론 해마다 이 날이 바뀌는 바람에 특별히 몇 월 며칠로 기억하면 곤란하겠지만 여러분 가운데 오월 셋째 주 월요일을 기억하는 분이 계신다면 그분은 남다른 분이십니다. 오월 셋째 주 월요일이 무슨 날인지 감이 오십니까? 감이 안 오시는군요. 오월 셋째 주 월요일은 성년의 날입니다. 성년의 날. 이미 여러분의 자녀들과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장년이 다 되어 이제 어른들이 다 되어 그거하고는 저는 거리가 멉니다라는 분들이 계신다면 어쩔 수 없지만 아직 자녀들이 어리거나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할 그 무렵이 됐다면 이 오월 셋째 주 월요일이 성년의 날인 것을 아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성년의 날이 무슨 날입니까? 이제 성인이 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향하여 축복해주는 날 아니겠습니까? 이천이 년도에 여러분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이천이 년도에 우리나라 온 국민들은 열광하며 태극기를 흔들며 붉은 옷을 입고 거리마다 모였지 않습니까? 월드컵이 있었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그 해에 태어난 아이들이 올해 성인이 되었다는 사실이 믿겨지십니까? 올해 이천이 년생들이 오늘 성년의 날의 주인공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월드컵 베이비라는 말이 있을 정도지요. 오늘 월드컵 베이비들, 이제 어, 성인이 된 우리의 자녀들을 향하여 우리 기성세대들이 축복해 주어야 할 것입니다. 그들을 누가 축복해야 되겠습니까? 그 아이들보다 나이 어린 후배들이 선배들을 향하여 축복해야 그것이 건강한 축복이겠습니까? 이미 어른으로서 십수년, 이십수년, 반평생을 살아온 우리의 어른들이 앞으로 모진 바람 앞에서 맞아갈 인생들을 향하여, 다음 세대들을 향하여, 우리의 어린 자녀들을 향하여 이제는 감당해야 할 삶의 무게를 두고 사랑으로 권면하고 복을 빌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이라, 예수의 사람이라 우리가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빌어주어야 할 권면은 세상 교훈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들에게 해야 할 권면은 사회 나가봐라, 만만치 않을 거다라는 것으로 끝날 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의 사람으로서 할 말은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너는 예수의 사람이다. 비전의 사람이다. 그러니 너는 기억하거라. 너는 혼자가 아니다. 골짜기 같은 그 인생길 살아갈 때에 음침한 사망의 골짜기를 네가 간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라. 너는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내 아들이다. 내 딸이다. 나의 손자다. 손녀다. 여러분, 그런 멋진 근사한 영적 권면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 성년의 날을 맞이하여 특별히 신명기 이십 장 우리 본문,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시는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 저와 여러분은 물론이거니와 앞으로 다음 세대로 살아갈 우리 성년이 된 그 자녀들의 귓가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말씀이 전달되어 그들에게도 영적 교훈으로 들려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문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 절 말씀, 우리 신명기 이십 장 일 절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만 우리 함께 소리를 합하여 봉독하겠습니다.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보십시오. 신명기, 신명기가 무슨 말씀입니까? 신, 신신당부할 때 그 신입니다. 모세가 신신당부하는 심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설교집입니다. 광야에서 태어난 세대가 있습니다. 그들은 어미의 세대, 아비의 세대는 애굽에서 태어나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눈으로 목격하고 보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세대들은 직접 눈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목격한 세대가 아니었습니다. 일 세대들 다 죽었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출애굽 일 세대들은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새로 태어나 장성한 출애굽 이 세대가 있습니다. 그런 이 세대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사람이 모세가 너희들이 이제 곧 경험하게 될 기가 막힐 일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겪게 될 그 놀라운 일들을 앞두고 그들을 향하여, 광야에서 태어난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그것이 신명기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알고 있듯이 하나님께서 주의 말씀을 율법으로 주시고 이런저런 놀라운 일들을 다 경험케 하셨지만 오늘 이 출애굽 이 세대들, 그들은 눈으로 보지 못했고 들어서 아는 정도일 것입니다. 홍해도 다 갈라졌대. 마른 땅으로 걷게 하셨대. 밤새 동풍을 불게 하셔서 마른 땅처럼 걷게 하셨대. 하지만 나는 보지 못했어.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사건을 눈으로 목격한 세대는 더 이상 남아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하나님께서 이제 곧 광야가 끝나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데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약속의 땅 가나안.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땅이 빈 땅입니까? 주인이 없이 들어갈 수 있는 그저 허락된 땅, 열려있는 땅입니까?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 땅에 들어가면 전쟁이 있고 그 땅에 들어가면 칠족속이 기다리고 있는 그런 땅입니다. 우리에게 없는 것이 거기에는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없고 그들에게는 있었을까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말과 병거가 없었고 저들에게는 말과 병거와 수많은 군사들이 있었다 성경은 증언합니다. 저들에게는 있는데 우리에게는 없는 것, 그것으로 인하여 마음에 두려움이 올라오는데, 그래서 그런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누구와 함께 하시는 줄 아느냐? 저들과 함께 하는 줄 아느냐? 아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도 말아라. 떨지도 말아라. 하나님께서 저들과 함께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출애굽 이 세대들, 다음 세대들, 그들을 향하여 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그들은 어렴풋하게 아는 그 하나님, 도대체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기억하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신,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라고 하시는데, 이 여러분, 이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냈다라는 말의 속뜻, 진짜 속뜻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기억을 하라는 것이지요. 홍해를 가르시고 마른 땅으로 걷게 하신 그 하나님께서 홍해를 닫으실 때 그냥 닫으십니까? 홍해를 닫을 때에 이스라엘을 죽이려 쫓아오는 애굽의 수많은 말과 병거를 하나님께서 그냥 쓸어 덮으신 것, 그거 기억하랍니다. 그러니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저 눈앞에 있는 말과 병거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지요. 이전에 하나님께서 애굽의 말과 병거를 다 수장시켜버렸다. 너희가 그것을 기억한다면 결코 두려워할 필요 없이, 놀랄 필요 없이, 떨 필요 없이 하나님 믿으며 가라 하는 권면인 것이지요. 이어서 하시는 말씀, 우리 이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우리 이 절 말씀부터 사 절까지 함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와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아멘. 이제 너희가 싸울 곳에, 저 전쟁을 치를 곳에 가까이 가게 될 것이다. 그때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다음과 같이 말하고 말하라고 일러주십니다. 제사장이 백성들에게 나아가서 다음과 같이 일러야 할 말, 쉐마 이스라엘, 들어라 이스라엘아, 들어라, 들어라 이스라엘아, 겁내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떨지 마라, 놀라지 마라, 쉐마 이스라엘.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께서 저들과 함께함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을 선포하라고 하나님은 일러주십니다. 여러분, 너무나도 중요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시냐? 저 말 가지고 있는, 저 병거 가지고 있는 저들과 함께 하시냐?
아니라는 겁니다. 비록 저들이 말과 병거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비록 나와 우리는 말과 병거가 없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있는 것이 있고 저들에게 없는 것이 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 저들에게는 하나님이 안 계신다. 그러니 결코 놀랄 필요, 겁낼 필요, 떨 필요 없다. 임마누엘을 기억하라. 이렇게 가르쳐 주신 것이지요. 사랑하는 우리 온누리 비전의 성도 여러분, 새벽을 깨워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는 여러분, 홍해 가르시고 애굽의 전차와 병거를 수장시켜버리신 하나님. 그러나 그 세대들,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출애굽 이 세대들은 그 사건을 눈으로 목격한 세대들이 아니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알려주신 것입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애굽의 전차와 마병을 수장시키신 전능하신 하나님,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께서 누구와 함께 하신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 겁내지 마라. 너희에게는 없는 것으로 인하여 겁내지 말고 너희에게 있는 것으로 인하여 담대하라. 눈에 보이는 말과 병거는 너희에게 비록 없지만 전쟁은 누구에게 속한 것이라? 기억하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그런데 그 전쟁에 능하신 분이 감사하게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러면서 참 재미난 사건 하나가 오 절부터 구 절까지 나오는데 이런저런 사유가 있고 이런저런 사연이 있는 사람들을 다 돌려보내십니다. 가라는 것이죠. 집으로 가랍니다. 우리 오 절부터 한번 구 절까지 말씀을 한번 볼까요? 자, 오 절부터 구 절까지 함께 긴 말씀이지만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책임자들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 하노라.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 과실을 먹을까 하노라. 여자와 약혼하고 그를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를 데려갈까 하노라 하고, 책임자들은 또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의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될까 하노라 하고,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친 후에 군대의 지휘관들을 세워 무리를 거느리게 할지니라. 아멘. 이런저런 사유가 있는 자들이 있느냐? 이런저런 사연이 있는 사람들이 있느냐? 가라. 집으로 돌아가라 하며 사람들을 다 돌려보냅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뭐 못한 자가 있느냐? 가라. 마음에 두려운 자가 있느냐? 가라. 뭘 해놓고 뭐 못한 사람들이 있느냐? 가라. 이 사건은 마치 기드온의 그 사건이 연상되는 것과 같습니다. 삼만 이천 명을 모았지만 가라. 돌려보내시는 하나님. 이게 어떤 영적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자 함입니까? 숫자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삼만 이천의 기드온의 그 군사들이 아닌 삼백으로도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오 절부터 구 절까지의 이런저런 사연 있는 사람들, 이런저런 사건 있는 사람들 다 돌려보내고도 능히 하실 수 있는 하나님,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함이었던 것이지요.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 눈에도 숫자가 보입니다. 말과 병거, 그 수많은 숫자로 인하여 마음이 약해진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숫자가 보입니다. 그것으로 인하여 마음이 무너지고 약해지고 놀라고 겁나기도 하지요. 어떤 숫자의 노름이 판을 칩니까? 아파트의 평수로 장난치고, 가진 숫자로 마음을 어렵게 하고, 예나 지금이나 숫자로 마음이 약해지는 세대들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세대들 향하여 우리가 선포할 것은 하나님, 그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숫자로 갇혀 살 수, 갇혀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것을 뛰어넘어 살 수 있다. 이것을 기성세대들은 먼저 살아야 할 것이고, 그리고 살아서 누린 경험, 하나님과 함께 살아보니 그걸로 세상 숫자로 얻는 기쁨과 비할 기쁨이 아니다. 세상 숫자로 얻는 기쁨, 그 기쁨 아무것도 아니더라. 하나님이 주시는 만족, 기쁨이 훨씬 귀하고 진짜다. 이것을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은 살아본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살아본 사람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살아갈 세대들이 있습니다. 이천이 년에 태어난 세대가 오늘로서 어른 소리 듣는 그날이 왔습니다. 다음 세대들을 향하여 들려주십시오. 여러분, 먼저 살아본 하나님의 사람들, 먼저 살아봤기 때문에 먼저 경험하고 먼저 맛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다음 세대들을 향하여 전해주는 그 사명을 감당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기억하며 산다면, 우리의 자녀들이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다면 그 인생이 얼마나 행복하고 건강하고 거룩한 인생 되겠습니까? 스무 살 때부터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간다면 그 인생 오 년 후가, 십 년 후가, 이십 년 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대가 된다면 여러분, 다음 세대들을 향하여 내가 경험한 임마누엘 하나님의 복을 꼭 전달해 주시고 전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목격하고 경험한 우리 기성세대가 우리 다음 세대들을 향하여 해야 할 하나님 자랑, 그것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부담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룩한 숙제라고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날이 밝아옵니다. 저와 여러분 이제 전쟁터로 떠날 시간입니다. 세상 가운데에 나아갈 시간이 되었습니다. 마, 말들과 병거와 전차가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또 한번 어렵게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세상은 숫자가 지배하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오늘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기억나게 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말과 병거와 전차의 수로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함께 하시냐 함께 하시지 않느냐로 결정되는 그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의 신비를 오늘 저와 여러분이 다 누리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능력받아 나가십시오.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가운데에 충만히 임하사 오늘 하루도 넉넉히 이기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도전 주시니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히 할 수 있고 주님이 주시는 기쁨은 세상 기쁨과 비할 수 없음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은혜를 맛본 자로서, 기쁨을 맛본 자로서 아직 기쁨을 맛보지 못한 세대가 있다면 그 맛을, 그 귀한 맛을, 은혜의 맛을 전하는 우리 기성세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쟁터로 나아갑니다. 영적 전쟁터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을 주의 성령으로 무장시켜 주셔서 오늘 하루도 넉넉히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를 경배합니다. 주 사.